안녕하세요. 저희 평택 화양 힐스테이트는 천오백칠십일 세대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일 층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십사 평 A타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구백이십구 세대 A타입이고요. 자, 들어오시면 현관입니다. 현관 왼편에는 어, 어떤 공간인가 한번 같이 보실게요. 현관 이쪽 왼편에는 팬트리 공간이에요. 팬트리 공간 시스템 선반으로 아주 잘 돼 있어서 골프백이나 잔짐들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편에는 신발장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천정에 에어 샤워 시스템이 있어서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많은 날 먼지를 밖에서 털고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 좋겠지요. 그래서 지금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공용 욕실 보시겠습니다. 공용 욕실은 욕조하고 세면대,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거치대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고 일상생활에서 편리하게 콘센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긴 젠다이로 되어 있고요. 다음은 첫 번째 자녀방 보실게요. 첫 번째 자녀방에는 이렇게 반창으로 큰 유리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채광이 좋겠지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붙박이 장이 있는데 붙박이 장은 무상 제공 품목입니다. 상단, 하단 옷 수납하기에 잘 되어 있고요. 이쪽도 네, 상단, 하단 마찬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두 번째 자녀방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자녀방은 어떤 공간으로 꾸며졌냐면 이렇게 서재로 꾸며져 있어요. 서재로 꾸며져 있고 또 개인의 취향에 맞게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요. 두 번째 침실 맞은편에는 복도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복도 팬트리 작지 않아요. 시스템 선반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기본 제공 품목입니다. 자, 여러분이 관심을 많이 갖는 거실을 보실 텐데요. 오, 거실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저희 보시면 천정에 다 엘이디 조명으로 되어 있고요. 우물천장이라 이 점 삼이 기본인데 이 점 사오 높이 정도 됩니다.
자, 주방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주방도 마찬가지로 저희는 우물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길게 육 인용 식탁을 놓고도 길이가 거의 같죠. 그래서 아주 큼지막하게 잘 나왔고요. 주부들이 선호하는 동선은 십일자 동선입니다. 십일자 동선이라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요즘 이렇게 사각 싱크볼 많이 하는데 저희도 대형으로 사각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또 주방창이 있어서 맞통풍에도 유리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되게 상부장도 고급지게 나왔어요. 오, 보세요. 터치로 이렇게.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덕션, 후드 기본 제공이고요. 여기는 유상 품목인데 광파 오븐이라든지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보시면 하부장 수납 잘 돼 있어요. 다. 그리고 이 공간은 세탁실인데요. 건조기하고 세탁기를 놓고도 여기 공간이 남아서 여기는 활용도에 맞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또 이렇게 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 들어오면 오, 저는 이렇게 스위치부터 눈에 가는데요. 저희는 디밍 스위치로 이렇게 대기 전략이라든지 대기 전략 차라든지 온도 이런 거 다 조절 가능하고요. 어, 안방 사이즈 정말 크고 여기 유일하게 안방에 베란다 발코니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 화초들 키우시고 여기 스프레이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화초에 물도 주시고, 여기는 빨래 건조대 준비되어 있고요. 맞은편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인데 하향식 사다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피 공간. 자, 이제 하이라이트죠. 주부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드레스룸 보실 건데요. 오, 드레스룸 보세요. 어, 저는 삼십사 평에 이런 드레스룸이 정말 가능할까 생각하는데 여기 보시면 굉장히 넓어요. 여기 길이가 거의 한 삼 미터? 그리고 가로폭은 일 점 팔 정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파우더 룸도 되어 있고요. 다, 그리고 여기 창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드레스룸에 창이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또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꺾여서 여기도 안에 깊숙하게 또 이렇게 드레스룸 준비되어 있어요. 맞은편에는 전신 거울이 있어서요. 옷 입고 외출하기 전에 옷 매무새 한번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부부 욕실 볼게요.
부부 욕실 보시면 바닥 난방 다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환기 시스템 되어 있어서 어, 습기라든지 이런 거 항상 그래서 뽀송뽀송한 욕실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또 여기도 보면 여기 수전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거치대랑 생활을 편리하게 콘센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삼십사 평 유니트 다 보셨고요. 저희는 선착순 동호 지정 중에 있습니다. 좀 더 궁금하신 거는 일오삼삼 칠이육육으로 문의 주시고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